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 좋은 사람인 줄 알았지만, 의외의 모습에 정 떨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혹시 내 모습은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1. 약속을 가볍게 어기는 모습입니다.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신뢰를 잃습니다. 특히 약속 시간에 아무렇지 않게 늦는 사람이 있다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아주 사소한 행동으로 인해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예의 없는 말투로 말할 때입니다. 상대를 은근 무시하거나 대화 중 반말을 섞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말끝마다 상대를 비꼬기도 하죠. 말투는 그 사람의 인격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좋은 사람처럼 느꼈다가도 이런 말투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 금세 정이 떨어집니다. 3. 남을 헐뜯는 모습입니다. 좋은 이야기보다 험담을 많이 하는 사람은 언젠가 나의 이야기도 다른 사람에게 할 사람입니다. 지나친 뒷담화는 삼가하세요. 나에게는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고 조금 더 성장하는 여러분이 될수 있길 응원합니다.